안녕하세요. 공부하고 투자합시다의 공투입니다. 열 살도 이해하는 ETF 강의의 첫 번째 영상, ETF란 무엇인가? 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ETF에 대해 잘 알고 있지만 아직 ETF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 제가 쉬우면서도 빠뜨리는 것 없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목차입니다. 먼저 ETF의 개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ETF의 장점은 무엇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약 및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신문이나 뉴스에 ETF가 많이 등장합니다. 그러나 ETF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는 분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ETF는 Exchange Traded Fund의 줄임말로 상장 지수 펀드를 뜻합니다. 상장 지수 펀드란 거래소에서 상장되어 주식처럼 거래되는 펀드입니다. ETF는 추종하는 지수의 구성 종목들로 펀드를 구성하기 때문에 ETF를 매수하면 지수 구성 종목 전체를 매수하는 것과 동일한 효과를 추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ETF는 여러 종목에 분산 투자하는 펀드의 장점과 거래소에 상장되어 거래되는 주식의 장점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단순히 개념만 읽으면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갈 것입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이 내용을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요즘 주변에서 주식 투자를 정말 많이 합니다. 증권사 어플리케이션에 접속하면 이렇게 개별 주식을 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매수한 종목이 보시는 차트처럼 주가가 계속 하락한 경우를 누구나 한 번씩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오랫동안 고민하고 매수한 종목인데 주가가 왜 이렇게 오르지 않는지 정말 답답한 일입니다. 이렇게 손실을 보고 나면 주식을 공부해야겠다는 마음이 생깁니다. 서점에 가니 재무제표를 모르면 주식 투자를 절대로 하지 마라 라는 책을 우연히 보게 되어 재무제표도 모른 채 투자한 내 자신을 한심스럽게 생각하며 책을 구매해 열심히 공부합니다. 그런데 책을 다 읽을 때쯤 주식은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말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매수, 매도 타이밍을 가르쳐주는 책을 읽습니다. 주변에서는 차트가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차트를 공부하니 차트를 버리고 가치를 택해라 는 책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게 재무제표, 타이밍, 차트, 가치 투자를 전부 공부했더니 이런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어 있습니다. 주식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럼 대체 주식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 우리가 전업 투자자도 아닌데 삼백육십오 일 공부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도 나름 공부를 조금 해보니 배우는 것이 있었습니다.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사실을 배우게 됩니다. 즉, 분산 투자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그래서 개별 주식이 아닌 전문가가 운용해주는 펀드를 알아보기 시작합니다. 고도로 훈련된 펀드 매니저가 엄선하는 종목에 투자하는 상품이므로 신뢰가 생깁니다. 실제로 이천칠 년은 펀드 열풍이 대단했습니다. 기사 내용을 보시면 천구백구십구 년에서 이천 년 주식 열풍 속에 돈을 잃었던 개인 투자자들도 펀드라는 새로운 무기를 들고 주식시장에 재도전하기 시작했다. 비정규직으로 열심히 일하여 수천만 원의 예금을 갖고 있던 비정규직 여직원이 적금 대신 정체불명의 펀드로 갈아타기 시작했고, 사오십 대 중년 남성들은 집을 담보로 대출받아 수억대의 모험적인 투자를 감행했다. 지금 못지않은 주식 열풍이 불었던 때가 이천칠 년이었습니다. 다만 지금과 차이점은 이천칠 년에는 펀드에 가입하는 것이 유행이었다는 점입니다. 여기저기 알아보고 주변에 물어도 보고 증권사 직원에게 펀드 설명도 들으며 드디어 펀드를 골랐습니다. 그런데 왜 내가 산 펀드는 또 안 오르는 것일까요? 이천십삼 년 기사입니다. 직장인 김영환 씨는 지난 이천십 년 팔월 말 은행 창구에서 가장 잘 팔린다는 펀드에 가입했다. 투자 기간을 삼 년으로 설정한 김 씨는 올해 팔월 초 이 펀드의 수익률을 다시 확인했다. 수익률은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매일 주식만 하는 전문가들이 도대체 왜 수익을 못 내는 건가요? 가입을 권유할 때는 자신있게 추천하더니 본전도 못 챙기게 되었습니다. 더 마음이 아프게 하는 것은 이 문구입니다. 증시 상황과 자신의 투자 성향을 잘 판단해 펀드를 골라야 한다는 것이다. 결국 다 제 잘못이고 제 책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코스피 이백이 최고치를 경신했다는 뉴스는 매일같이 나옵니다. 코스피 이백은 한국을 대표하는 이백 개 기업으로 구성된 지수입니다. 코스피 이백은 최고치를 도대체 몇 번이나 경신하는 건지, 내 주식은 내렸는데 주식시장은 지속적으로 좋아집니다. 코스피 이백에 포함되는 우량한 종목에 투자를 했더라면 나도 돈을 많이 벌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가끔씩 들게 됩니다. 여러분, 누구나 이런 경험이 한 번쯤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시장은 좋다고 하는데 내가 산 주식, 내가 산 펀드는 가격이 내리는 이런 경우 말입니다.
만약 시장의 수익률을 따라서 움직이는 펀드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게 바로 이티에프입니다.
한국의 우량한 종목 상위 이백 개로 구성된 코스피 이백 지수. 이 지수를 똑같이 따라가는 이티에프가 현재 몇 개가 있는지 아시나요? 국내에서만 아홉 개가 있습니다. 이 아홉 개의 ETF 중 아무거나 하나만 매수하더라도 이 펀드는 코스피 이백 지수와 똑같은 수익이 나게 됩니다. 코스피 이백 지수와 똑같이 움직이는 펀드, 즉 코스피 이백 이티에프가 이렇게나 많았다니 정말 놀랍습니다. 그러면 코스닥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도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현재 국내에 상장된 이티에프의 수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나온 기사입니다. 펀드에서 이티에프로 오십이조 원 ETF 시장 이끄는 개인 투자자. 펀드를 대신해 상장 지수 펀드 ETF 시장이 커지고 있다. ETF 시장의 주도권도 개인 투자자에게 넘어왔다. 이천칠 년에 펀드 열풍이 있었다면 지금은 ETF 열풍이 있습니다. 오른쪽 그래프를 한번 보시면 ETF 종목 수가 급격히 늘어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십팔 년 동안 이티에프는 사백육십팔 개나 상장되었으며 ETF 순자산 총액은 오십이조 원이나 됩니다. 성장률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앞으로도 ETF 시장은 더 커질까요? 주요 국가별 주식시장 시총 대비 ETF 순자산 총액 비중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한국은 증시 시총 대비 ETF 비율이 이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미국, 영국, 독일은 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선진국일수록 시장의 움직임에 투자하는 이티에프가 활발히 거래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티에프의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티에프의 첫 번째 장점은 분산 투자가 된다는 점입니다. 여러분께서 주식을 열심히 공부하여 헬스케어 시장이 앞으로 커질 것이라 확신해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매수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주가가 계속 올랐기 때문에 큰 수익을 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코오롱 생명과학을 샀더라면 팔십 퍼센트의 손실이 발생하였을지도 모릅니다. 일반 투자자들이 개별 종목의 주가 전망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티에프를 사면 헬스케어 종목 여러 개를 한 번에 살 수 있습니다. 타이거 헬스케어라는 이티에프는 의약품 제조업 및 의료 정밀 산업군에 속하는 종목에 분산 투자합니다. 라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이 이티에프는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씨젠 등 여러 헬스케어 종목을 담고 있는 펀드이므로 이 이티에프를 사면 자동적으로 분산 투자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이티에프는 정기적으로 종목 변경 및 비중 조정을 실시합니다. 예를 들어 제가 우량주를 좋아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천 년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열 종목을 전부 매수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이 되자 열 종목 중 남아있는 종목은 삼성전자밖에 없습니다. 나머지 아홉 종목의 주가가 하락한 것은 아니겠지만 상대적으로 다른 종목들이 많이 성장하여 순위가 바뀐 것입니다. 제가 과거에 샀던 열 종목은 당시에는 가장 우량한 열 종목이었지만 지금은 더 이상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천 년에 시가총액이 큰 열 개 종목을 포함하는 tiger top ten 이티에프를 매수하였다면 이천이십일 년인 지금도 시가총액이 큰 열 종목을 보유할 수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티에프는 정기적으로 종목을 변경해주고 비중도 조정해주기 때문입니다. 만약 내년에 또 어떤 종목이 많이 성장하여 상위 열 종목 내에 들어오게 되면 해당 종목을 이티에프에 포함시키고 기존에 있던 종목 중 순위가 낮은 종목을 제외시킵니다. 그러므로 이티에프를 매수하면 계속해서 해당 이티에프의 컨셉에 맞는 주식에 투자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장점은 저렴한 운용 보수 그리고 투명한 운용입니다. 흔히 펀드라고 불리는 액티브 펀드도 분산 투자 효과가 있으며 자산 운용가가 종목도 변경해 줍니다. 그런데 펀드는 운용 보수가 더 비쌉니다. 보시는 펀드 미래에셋 한국 헬스케어 펀드는 총 보수가 일 점 사칠 퍼센트입니다. 반면 타이거 헬스케어 이티에프는 총 보수가 영 점 사 퍼센트입니다. 이티에프의 운용 보수는 펀드의 삼분의 일 수준도 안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펀드는 보유 종목이 매일 공개되지 않습니다. 유월 일일에 구성 종목을 확인하였는데 사월 삼십일 기준으로 종목 및 비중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이티에프의 경우 유월 일일, 즉 오늘 날짜로 구성 종목과 비중이 공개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티에프는 펀드보다 수수료가 더 저렴할 뿐 아니라 어떤 종목이 얼마만큼의 비중으로 들어있는지 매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장점은 적은 금액으로도 이티에프를 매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량한 코스피 종목들 중에는 한 주당 가격이 매우 비싼 종목들도 있습니다. 카카오는 팔십이만 오천 원이며 엔씨소프트는 팔십칠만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우량한 종목을 모두 한 종목씩만 매수하더라도 삼백팔십만 원이 넘는 투자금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종목을 담고 있는 tiger top10 이티에프는 한 주에 만 사천 원이면 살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티에프는 소액으로도 충분히 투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장점은 원할 때 사고 원할 때 팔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삼성전자를 매수하려면 증권사 어플리케이션에 들어가서 삼성전자를 검색한 후 매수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이티에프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도체 관련 주식으로 구성된 타이거 반도체 이티에프를 매수하려면 증권사 어플리케이션에서 타이거 반도체라고 검색한 후 매수하면 됩니다. 실시간으로 거래가 가능한 점이 일반 펀드에 비해서 장점입니다. 왜냐하면 펀드는 원할 때 바로 사고 팔 수 없기 때문입니다. 펀드는 매수 대신 매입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십오 시 삼십 분 이후에 펀드를 매입하려고 하면 삼 영업일 기준가로 삼 영업일에 매입할 수 있습니다. 즉 삼 일 뒤 가격으로 삼 일 뒤에 매수한다는 의미입니다. 이처럼 펀드는 사고 팔 때 시간이 많이 걸리지만 이티에프는 주식처럼 언제든지 내가 원할 때 사고 팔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장점은 이티에프는 종류가 다양하고 개수가 많다는 점입니다. 고배당 주식으로 구성된 고배당주 etf, 삼성그룹 계열사만 모아놓은 삼성그룹 이티에프와 같이 테마형 이티에프도 있고 채권이나 금 이티에프도 있습니다. 미국 주식 etf, 중국 주식 etf, 그리고 실제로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까지 글로벌 이티에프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초지수의 수익률 두 배를 추종하는 레버리지 이티에프와 같은 파생상품 이티에프도 있습니다. 이티에프의 종류가 너무나도 많기에 관심 있는 종목이나 산업이 있다면 이티에프를 한번 찾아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미 해당 이티에프가 상장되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이티에프의 장점들 잘 이해하셨나요? 제가 너무 주관적으로 이티에프를 찬양한 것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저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일까요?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자산 규모의 이티에프는 미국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에스피와이입니다. 자산 규모가 사백조 원이 넘습니다. 이 이티에프를 운용하는 회사는 미국의 유명 자산 운용사인 스테이트 스트릿입니다. 이천팔 년 스테이트 스트릿에서 투자 전문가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하였는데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티에프는 지난 이십 년간 가장 혁신적인 금융투자 상품 중 하나라고 말입니다. 요약 및 의견입니다. 처음에 보셨던 이티에프의 기본 개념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제는 이 문장이 잘 이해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티에프는 거래소에서 상장되어 주식처럼 거래되는 펀드입니다. 이티에프는 추종하는 지수의 구성 종목들로 펀드를 구성하기 때문에 이티에프를 매수하면 지수 구성 종목 전체를 매수하는 것과 동일한 효과를 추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티에프는 여러 종목에 분산 투자하는 펀드의 장점과 거래소에 상장되어 거래되는 주식의 장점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분산 투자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거래소에서 실시간으로 거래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앞에서 제가 다 설명을 드린 내용입니다. 간단히 요약하자면 개별 주식의 장점과 펀드의 장점을 모두 가지고 있는 것이 이티에프입니다. 이티에프와 주식 그리고 펀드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펀드가 액티브 펀드이며 이티에프는 아니지만 지수를 추종하는 펀드를 인덱스 펀드라고 합니다. 지수 수익률을 추종한다는 점에서 인덱스 펀드와 이티에프는 거의 비슷하지만 인덱스 펀드는 그래도 펀드이므로 이티에프처럼 실시간으로 거래되지는 않습니다. 투명성을 보면 이티에프와 주식은 투명성이 높은 반면 펀드는 보통입니다. 왜냐하면 펀드는 종목과 비중을 매일 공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유동성 또한 이티에프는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할 수 있는 반면 펀드는 이, 삼 일이 소요됩니다. 거래 비용은 이티에프는 약 영 점 오 퍼센트, 펀드는 이, 삼 퍼센트 수준으로 이티에프가 더 저렴합니다. 분산 투자의 경우 이티에프는 당연히 가능하고 펀드도 가능하지만 개별 주식은 한 종목씩 매수할 수 있으므로 분산 투자를 희망할 경우 여러 종목을 따로따로 매수해야 합니다. 그 외의 차이점도 많이 있지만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 요약입니다. 이티에프는 상장 지수 펀드입니다. 다시 말해 지수를 추종하는 펀드로 거래소에서 거래됩니다. 분산투자, 정기 변경, 저렴한 보수, 소액 투자, 실시간 거래, 그리고 종류가 다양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개별 주식의 장점과 펀드의 장점 모두를 가지고 있는 것이 이티에프입니다. 이티에프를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지난 이십 년간 가장 혁신적인 금융상품입니다. 개인 투자자가 시장 수익률을 이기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이티에프에 투자하여 시장의 수익률을 따라가 보는 것은 어떨까요? ETF 첫 번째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제 설명이 부족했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공투였습니다.